네, 사교구 성도님들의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은 오래된 영화지만 설경구와 차승원 주연의 광복절 특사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차승원은 빵 하나 잘못 훔쳤다가 신원이 확실하지 않아서 감옥에 가게 됐고, 거기서 무리하게 탈옥을 시도하다가 형량이 계속 늘어서 장기수가 된 그런 케이스였고요. 또 설경구는 그와 반대로 사랑하는 애인과 다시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대표적인 모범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설경구는 애인으로부터 전화를 통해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고, 설경구는 차승원과 함께 탈옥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영화는 우여곡절 끝에 이 둘이 탈옥에 성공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힘들게 밖에 나와서 신문을 보니 광복절 특사 명단에 자신들의 이름이 있던 겁니다. 광복절 특별 사면, 대통령의 사면권이 발효되어서 죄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냥 그날로 석발되는, 석방되는 게 팔 일오 광복절 사면입니다. 결국 영화 속 이 두 주인공은 탈옥에 성공했다는 기쁨을 누리기도 전에 다시 감옥으로 돌아가야 될 계획을 세워야 될 처지가 되었다는 그런 얘기가 광복절 특사라는 영화의 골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처럼 광복절 특별 사면, 아, 대통령 특별 사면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 사면권은 대통령에게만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허용되지 않는 이 사면권은 원래 왕정시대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죄란 왕에게 반역하는 것이었고 결국 왕만이 그 죄를 사면해 줄 수 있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오늘날에도 대통령에게 허용된 이 사면권의 배경에는 죄에 대한 용서의 권한은 일반 사람은 가질 수 없는 용서에 담긴 어떤 왕적이고 신적인 권위가 있다는 점을 암시합니다. 이렇듯이 대통령의 사면권은 우리가 살고 있는 민주주의 원칙과는 다소 거리가 먼 고대 왕정시대나 군주시대에 있을 법한 왕이 베푸는 은혜, 즉 신적 행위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이하를 보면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예수님께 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급기야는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온 친구들이 예수님이 계신 집의 지붕을 벗기고 병자를 예수께 달아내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참 훈훈한 이야기인데 어, 이때 예수님이 병자에게 하신 말씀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다른 말로 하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도 동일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도 역시 논란이 되고 있는 점은 지붕을 뜯어낸 친구들의 믿음이 아니고 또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았다는 기적도 아니고, 물론 이 둘 다 중요한 사건이었지만 이 본문 속에서 현장의 관심은 단연 예수께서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에 쏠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별로 놀라지 않고 읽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상적인 독서라면 여기서 한번 끊고 되물어 봐야 되지 않나. 뭐? 죄를 용서해? 어떻게? 무슨 권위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이 그리고 있는 반응도 역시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신성모독 행위라는 겁니다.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라는 것이죠. 복음서의 중풍병자 이야기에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정직한 반응은 이 예수, 죄사함의 향연을 베풀고 있는 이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 하는 질문입니다. 대가 없이 사람의 죄를 일방적으로 용서하는 이 신적 권위에 도전하는 예수는 과연 누구인가? 따라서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제기한 예수님에 대한 의혹은 매우 정당한 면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감히 죄를 용서하는가? 그런데 예수께서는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사죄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이렇듯이 복음서의 중풍병자 기사는 이 예수님 안에 깃든 감출 수 없는 신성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람아, 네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이 용서라는 말 안에 담긴 신적 권위를 예수님도 잘 알고 계셨고 서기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곳에서 자신이 곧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 물어보는 베드로의 질문이 나옵니다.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까지 용서해 줄까요? 사실 이것은 바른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원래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내재적으로 죄를 사할 그 어떤 권위나 능력도 가지고 있질 않습니다. 지난날의 잘못은 지난날의 잘못으로 둘 수밖에 없는, 시간을 붙잡을 수도 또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는, 덮어줄 수는 있지만 죄사함이라는 그런 근본적인 용서는 불가능한 존재가 우리 아닙니까? 그런 존재인 내가, 그런 존재인 베드로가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주님, 내가 몇 번까지는 용서해 줄까요? 신학교 시절 들은 이야기라 제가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의문입니다만 어, 예로 들기에 적절하다 싶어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람보르기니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고가의 자동차인데 이것을 소유했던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매일 차를 닦고 또 닦고 또 닦으면서 이 차를 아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린 아들이 못으로 아빠의 비싼 차를 긁고 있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순간 화가 폭발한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망치로 때렸다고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아들이 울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던 거죠. 그래서 병원으로 급히 달려가 아이 손을 치료하려고 했지만 의사의 말은 이미 한쪽 손을 쓸 수 없이 망가졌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들이 못으로 긁은 차를 자세히 보니 거기엔 아빠 사랑해요 라는 문장이 미완성으로 쓰여 있었습니다. 많이 당황한 아빠는 결국 스스로를 자책하다가 자살하게 되었다는 다소 극단적인 예이지만, 여기서 그 누가 이 불쌍한 아빠를 용서해 준다 해도 그가 저지른 죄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입니다. 완전한 죄 용서가 되려면 돌이킬, 돌이켜서 그 일을 없이 하듯 해야 가능한데, 그러나 시간의 한계 속에 사는 인간에게 그건 불가능한 일이죠. 이 시간을 거꾸로 돌려야 하는 이 시간의 가역성을 봐서라도 이 용서라는 것은 죄의 경중을 불문하고 애시당초 우리에게 불가능한 미션이자 능력 밖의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한 일곱 번 정도 하면 되겠습니까? 하는 질문에 주님께서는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용서란 나는 할 수 없지만 일곱 번 용서하기를 칠십 번 반복하더라도 용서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또 그 권위에 기대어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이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내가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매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으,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더 설명할 필요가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내 굽은 손을 내가 펴면서 펴달라고 기도하는 것, 내가 용서하면서 용서해달라 기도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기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용서는 이렇듯이 예수님의 가르침이자 명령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에, 우리에게 권한이 없기에 그 신적인 권위를 우리에게 대리하도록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주여, 누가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몇 번? 내가 왜 그걸 세느냐? 나의 명령이니 나의 권위를 등에 업고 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동료와 싸웠습니다. 시작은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자기 잘못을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잘못했다고 하면 되지 계속 말꼬리를 잡고 또 잡고 화가 나서 제가 저의 그 화려한 말발로 상대를 완전하게 밟아버렸습니다. 찍소리 못하도록 눌러주었습니다. 이겼습니다.
그런데 혼자입니다. 이겼는데 이기고도 혼자입니다. 이겼는데 슬픕니다. 이런 경험 저만 해본 건 아니죠? <laughs> 이기고도 찝찝한 기분, 너무 찝찝해서 다른 친구와 수다를 떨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옳았고 상대는 얼마나 틀렸는지를 역설했습니다. 친구가 저에게 막 호응해 주었습니다. 그래, 맞아, 맞아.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는 발걸음이 무겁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친구 나한테 그렇게 미움받고 욕먹을 친구 아닌데 또 나도 그렇다고 다 잘한 것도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내와 싸웠습니다. 화가 나서 몇 시간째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은근히 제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속으로 약간 쌤통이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이 또 아픕니다. 아내가 움츠려드는 게 싫습니다. 난 그저 조금 이해받고 싶은 거였는데 또 지금이라도 날 알아주면 좋겠는데 사실 다 같지는 않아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우리 많이 해봤을 겁니다. 이기고 나서 혼자라면 그건 이긴 게 아닐 겁니다. 현대 법정에서는 용서는 피해자가 가해자를 용서할 때 발생합니다. 용서는 가해자가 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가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때 우리는 물어봐야 될 게, 아, 나는 백 퍼센트 피해자인가? 혹시 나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도 가해자는 아닌가? 또 상대라고 정말 백 퍼센트 가해자라고 볼 수 있나? 아니, 그 사람도 따지고 보면 피해자 아닌가? 어쩌면 나만 피해자로 놓고 상대방을 가해자로 놓으니 해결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오히려 내가 더한 가해자는 아닌가? 요즘은요, 학교 폭력 문제를 두고도 가해자와 피해자를 명확히 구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학교 폭력의 가해자도 사회, 사회 구조 속이나 혹은 가정 환경 속에서 여러 가지 억압과 폭력과 애정 결핍에 시달려온 그 가해자도 또 하나의 피해자라는 겁니다. 사실 서로가 서로의 가해자가 되고 또 서로가 서로의 피해자가 되는 시대에 과연 누가 누굴 용서할 수 있을까요? 결국 나는 시간을 돌릴 수도 없고 나만 또 어떤 사건의 백 퍼센트 피해자라고 주장할 수도 없고 이것저것 따질수록 우리는 용서하기에 점점 무력해집니다.
우리는 때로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어찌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이상하게 눈물이 나오죠. 하나님도 이 문제로 아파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서로가 서로의 가해자이며 또 서로가 서로의 피해자인 서로 상처 입고 으르렁거리는 이러한 복잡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깊이 나아가다 보면 이 모든 슬픔과 아픔을 짊어지고 계시는 분을 만나게 되는데, 누가 더 피해자인가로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나만큼, 아니 나보다 더 손해를 본 분이 계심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이러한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는 이 타락한 세상의 가장 큰 피해자가, 피해자가 곧 예수님 아닙니까? 피해자가 가해자를 용서하는 것이 만약에 진짜 용서라면 결국 용서란 누구로부터 출발해야 하는가? 우리는 여기서 참 용서가 십자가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이유는 결국 궁극적인 용서란 죄로 인해 고통당하는 이 세계에 대하여 이 모든 죄악의 최종적 피해자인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는 그 어떤 종류를 막론하고 주님과의 화해가 요청되는 것입니다. 용서란 죄에 대하여 이처럼 철저하게 무기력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 은총의 사건의 모방으로서 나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면 그 속에는 최소한의 어떤 신앙인으로서의 결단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널 용서하는 건 내가 용서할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야. 내가 널 용서해도 그 일이 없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그래도 용서할래. 나도 용서받은 사람이야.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용서하지 않으려니까 내 양심이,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친구야, 너도 날 용서해 주렴. 아빠, 저 때문에 마음 많이 아프셨죠. 엄마, 저 때문에 속 많이 상하셨죠. 용서해 주세요. 저도 나쁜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데 또 처음엔 조금 엇나간 거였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점점 골이 깊어졌네요. 말로 하기 그렇지만 아빠 많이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여보 미안해. 내가 너무 내 자존심만 내세우고 당신에게 차갑고 날이 선 말로 마음 아프게 했던 것 같아. 미안해. 용서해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그 자체로 인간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같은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용서할 때 상대는 내게서 하나님을 봅니다. 내가 베푸는 용서에서 상대는 그 용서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봅니다. 용서는 내가 상대에게 하나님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권위적으로 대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기억의 행동이 바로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인 이 본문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는 가장 기초적인 요소를 뒷받침하는 본문으로 이 본문을 활용하곤 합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런데 아십니까? 이 본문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바로 앞절입니다. 베드로가 몇 번까지 용서합니까? 라고 물어보던 그 한, 또 거기서 또 한 칸만 더 뒤로 가면 제가 아까 읽었죠? 만달란트 빚진 자가 탕감받는 그 장면, 그 장면들 앞에 나오는 본문이 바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앞에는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이 두세 사람 본문은 용서의 메시지가 앞뒤로 에워싸고 있는 그 한복판에 놓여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 매끄럽게 연결되지 않는 단편적인 앞뒤 메시지를 잇는 연결고리, 이 멈출 수 없는 사죄의 은총이 가득한 메시지 한가운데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겠다. 이 본문은 따라서 이러한 맥락을 살려 새롭게 해석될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아무나 두세 사람 모인다고 교회인가? 용서를 기반으로 한 모임이 교회다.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용서하는 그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교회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희가 서로 용서하는 그 두세 사람 사이에 내가 그들 중에 있겠다는 말씀입니다. 용서는 정의를 굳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정의의 전제가 되고 정의의 목표가 되는 것이 용서입니다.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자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는 기도는 우리가 자주 하는 기도입니다. 성경은 용서의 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자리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죄 없으신 주님은 세상의 죄를 지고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 부활의 생명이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부활 후 넷째 주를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의 뒤를 따라 서로의 짐을 대신 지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아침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들 마음에 굳은 땅, 돌밭 같은 마음, 가시밭 같은 마음, 그런 마음 주님께서 기경해 주셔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의 약함을 위해 기도하고 용서하는, 그래서 우리도 주님께 용서받는 또 그런 주님의 제자들, 또 사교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서로의 허물을 용서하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으로 인하여 도전받는 우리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